거래소 바로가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. 이메일 입력 및 패스워드를 등록해주세요. 패스워드 등록 시 대문자 및 소문자, 숫자, 특수 문자 조합으로 등록해주세요. 이메일에 인증번호 발송 후 인증번호를 등록해주세요. 거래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화면이 전환되어 오른쪽 하단 밑에 마이 페이지를 클릭해주세요. 보안 레벨 업그레이드를 클릭하고 핸드폰 인증을 해주세요. 세 번째 문자 인증이 제일 편하실 거예요. 같은 화면에서 오른쪽 하단에 계좌 인증 버튼이 있어요. 여기를 클릭해주세요. 계좌 등록 추가 및 인증 완료됐습니다. 화면 상단 왼쪽에 거래소 버튼을 클릭해주세요. 캔들 차트 중간에 입출금 버튼이 있어요. 입출금 버튼 클릭 후 화면이 이동해요. 금액 설정 및 입금 신청을 하시면 해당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. 입금 코드가 나오면 입금 코드를 복사해주세요. 뱅킹하실 때 코드 번호 여섯 자리를 입력하시면 자동 입금 처리되어 확인 소요 시간은 약 일 분 정도 되어 거래소에서 우측 하단에 시장가 선택 클릭 후 이더리움을 구매해주세요. 다시 오른쪽 하단에 마이 페이지를 클릭해주세요. 해당 페이지가 나오면 투에프에이 활성화 버튼을 클릭해주세요. 핀코드 설정은 숫자 여섯 자리예요. 핀 버튼을 누르고 하단에 활성화 버튼을 클릭해주세요. 거래소로 이동 후 다시 입출금 버튼을 클릭해주세요.
출금 버튼 클릭 후 화면 위쪽에 원을 이더리움으로 변경해주세요. 주소 선택 클릭 후 새로운 주소록을 등록해주세요. 닉네임 및 보낼 코인 주소를 입력해주세요. 핀 번호 여섯 자리 입력 후 출금이 가능합니다. 코인쉐어 이십사로 돌아와서 이더리움 월렛 주소, 코인 거래소 출금하기에 지갑 주소를 써서 출금을 해주세요. 티엑스아이디 코드가 나오면 입금 페이지에서 티엑스아이디란에 거래소에서 충전하고 생성된 티엑스아이디 내용을 입력해주세요.